빌립보서 본문 말씀으로 어, 우리 교회에게 어, 주시는 말씀이 무엇인지를 어, 좀 보려고 하는데요. 어, 우리 영어권 인사 주로 어떻게 인사하죠? 영어권에서 사람들 만나면 Hi, hello, good morning. 근데 그 hello라는 말을 제가 좀 찾아봤어요. 어떤 의미가 있는지. 근데 뭐 이렇게 큰 의미가 없더라고요. 어, 큰 의미가 없고, 어, 그런데 그 이 hello라는 인사가 아주 오래 전부터 사용된 인사말이 아니라 십구 세기부터 사용됐다고 합니다. 굉장히 신기했어요. 얼마 안 된 거죠. 근데 제가 좀 의미를 부여했어요. 뭐 과거 어떤 옛날 영어의 어떤 어떤 뜻이 있기는 한데, 한데 뭐 이렇게 뭐 잘 알려진 뜻도 아니고 그래서 제가 의미를 좀 부여했어요. 근데 이런 걸 좀 제가 잘하지 않습니까? Hello, hell low, 지옥을 바닥에. <laughs> 지옥을 바닥으로 깔고 하늘의 복을 받으라라는 인사가 아닐까. 그런 의미를 가지고 hello라는 인사를 하면 어, 좀 더 많은 사람들에게 어, 복을 가져다 주지 않을까 생각합니다. 어, 과거 초대교회 어, 우리 그리스도인들은 어, 주님께서 승천하신 후 다시 오시겠다라고 하신 그 주님의 약속을 고대하면서 성도들은 서로에게 예수는 살아계십니다. 주님은 곧 다시 오십니다. Jesus is alive. Christ is alive. He is coming soon이라는 인사말을 서로, 서로 했다고 하죠. 그러니까 얼마나 어, 그 예수님을 고대하고 얼마나 예수님을 바랬으면 인사법이 예수님은 곧 오신다, 주님은 살아계신다라고 했을까라는 생각을 어, 해봅니다. 어, 예수 그리스도를 믿는 믿음으로 어, 우리가 주님께서 다시 오시는 어, 날을 우리가 기다리고 있는데 우리도 이 인사법을 좀 부활했으면 좋겠다, 부활시키면 좋겠다라는 생각을 좀 해봅니다. 우리 서로 인사할까요? 우리 노아도 같이 인사하자. 예수는 살아계십니다. 다 같이 인사합시다. 예수는 살아계십니다. Jesus is alive. Christ is alive. 자, 오늘 본문 아, 빌립보서 일 절과 이 절 인사말입니다. 인사말. 빌립보서는 어, 간단히 요약하자면 세상의 왕, 세상의 주인이신 예수 그리스도 안에서 기쁨으로 하나 되는 공동체가 되길 바란다라는 어, 그런 주제로 바울이 빌립보 교인들에게 쓴 편지입니다. 어, 빌립보에 살고 있는 모든 성도들, 그러니까 교회 공동체가 뭐 하나는 아니었을 거예요. 예, 군데군데 빌립보라는 큰 지역에 군데군데 모여서 하나님을 예배하고 교제를 나누는 성도들 모두에게 편지를 쓴 것인데 이천 년 전 이 바울이 이천이십오 년 어, 이 버지니아 살고 있는 내셔널 랜딩 성도들에게 건네는 인사로서 어떤 축복의 뜻을 담고 있는지 오늘 이 두 구절을 가지고 같이 잠시 어, 우리가 한번 상고해 보려고 합니다. 일 절을 보면요. 어, 아주 typical한, 아주 일반적인 어, 그런 내용이 들어가 있습니다. 바울의 편지를 받는 지역과 어, 수신자들을 기록하고 있는데요. 우선 보면은 빌립보에 사는 성도, 감독, 집사들을 어, 표기하고 있습니다. 이 감독과 집사는 어떤 특정한 교회 직분 구조를 가르치는 어떤 그런 어, 의미보다는 그 지역 어, 교회 공동체들을 섬기는 자들을 아우러서 표현하는 것 같아요. 그러니까 교회 직분은 이런 것이 있고 이것을 따라야 된다라는 어, 개념보다는 각 교회마다 다스리고 섬기는 자들이 있다라는 것을 어, 이렇게 포괄적으로 어, 표현하는 것 같고요. 또 성도라는 타이틀을 봅니다. 성도. 성도는 구별된 사람들이라는 뜻이죠. 세인트. 그래서 이 성도라는 것은 하나님께서 그렇게 불러주시었기 때문에 가지게 된 타이틀입니다. 사람들이 서로 너는 성도고 나도 성도다라고 할 수 있는 것이 아니라 하나님께서 너희들은 거룩하게 부름을 받은 구분된 자들이라라고 하셨기 때문에 그 어느 타이틀보다도 거룩한 직분이 바로 성도라는 것이죠. 그래서 저와 여러분들이 이렇게 교회 생활을 하고 교회를 경험할 때 뭐 목사라는 직분이 있고 집사, 장로라는 직분이 있고 권사라는 직분도 한국에만 유일하게 있는 직분이기도 한데 이런 모든 직분보다도 사실은 더 거룩하고 더 중요하고 더 확실한 직분이 무엇이냐면 바로 성도라는 직분인 것이죠. 성도. 이것은 이, 이 세상의 어떠한 타이틀보다도 더 값지고 거룩한 정말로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선물하신 최고의 직분, 최고의 타이틀이라는 것입니다. 비록 저와 여러분들이 흠이 많고 연약하고 부족한 것이 많고 온전치 못하지만 예수 안에 있는 하나님 자녀들로서 우리가 모두 성도로 부르심 받았다라는 자체가 이거는 엄청난 복이라는 것이죠. 예. 우리는 쓰러지고 낙심하고 힘들어도 우리는 여전히 성도라는 직분을 가지고 살아가는 거룩한 사람들이라고 했을 때에 우리는 하나님의 거룩을 또한 추구하는, 계속해서 갈망하고 열망하는 성도들이라는 것을 우리는 잊지 말아야 될 것이죠. 오늘 여기 본문 일 절에서 또한 우리가 어, 빌립보서 전체에서 주목해야 될 점이 하나가 있습니다. 오늘의 핵심 포인트인데요. 자, 우리 일 절과 이 절을 좀 보면서 뭐가 좀 눈에 좀 띄는가요? 여러분들 한번 보세요. 우리가 일반적으로 예수님을 표현할 때 예수 그리스도라라는 표현을 많이 쓰지 않습니까? 예수 그리스도. 그런데 일 절 보십시오. 그리스도 예수라고 표현을 해요. 그리스도 예수, Christ Jesus. 그러니까 예수 그리스도라고 부르는 것이 보편적인데 바울은 빌립보서뿐만이 아니라 바울이 쓴 모든 서신서에서 의도적으로 intentionally 그리스도 예수라고 표현하는 것 같아요. 그리스도 예수라는 표현이 상당히 많습니다. 이 예수라는 이름보다도 이 그리스도라는 타이틀을 더 강조하는 것이죠. 그리스도라는 이름은 헬라어로 어, 그리스도인데 이 헬라어 그리스도를 히브리어로 뭐라고 부르죠? 메시아라고 부르는 겁니다. 메시아, 그리스도 같은 단어예요. 예. 이 메시아 그리스도는 anointed one, 기름 부음 받은 자다. 하나님의 아들로서, 왕으로서, 제사장으로서, 어, 또한 선지자로서 아주 중요한 그 세상을 구원할 자로서 기름 부음 받았다라는 뜻이 바로 메시아 그리스도라는 뜻이죠. 그래서 이 예수라는 이름보다도 지금 바울은 그리스도라는 어떤 직분, 그리스도는 전혀 예수님의 last name, 성씨가 아닙니다. 그렇죠? 예, Mister Christ가 아니라 직분자로서의 예수를 뜻하는 것인데 지금 바울은 이 예수라는 이름보다도 그리스도라는 직분에 포인트를 두고 있단 말이에요. 강조점을 두고 있단 말이죠. 그러니까 예를 들어서 이런 거예요. 홍주영이라는 목사는 어디에 강조를 두고 있어요? 홍주영이라는 목사는 홍주영이라는 사람에게 강조를 두고 있는 거예요. 예. 아, 홍주영이라는 사람이 있는데 목사더라. 그런데 목사인 홍주영이라는 사람이 있다라고 했을 때는 어디에 강조점을 두는 겁니까? 목사라는 직분에 강조점을 두는 거예요. 그러니까 아, 홍주영이라는 사람이 있는데 목사란다. 목사는 어떤 사람인가? 이런 이런 일을 하는 사람이다. 라는 것을 더 강조하기 위해서 목사라는 홍주영이라는 어, 이야기를 우리가 할 수 있는데 이와 마찬가지로 예수는 그리스도다. 하나님의 기름 부음 받은 왕으로서 오신 구원자이심을 계속해서 바울은 강조하고 있단 말이에요. 예. I think this is the beauty of the, uh, the Pauline epistles. 저는 이 바울의 서신서를 보면은 가장 아름다운 바울 서신서 중에서 어, 가장 아름다운 표현이 바로 그리스도 예수라는 타이틀이 아닌가 싶어요.
바울은 자신과 영적 아들인 디모데를 왕이신 예수 그리스도의 종이라고 표현하고 있습니다. 예수의 종이 아니라 그리스도 예수의 종이라고 표현하고 있는 것이죠. 그리스도. 종과 노예는요, 주인이 반드시 있는 하급층 인력입니다. 노예와 종은 주인이 반드시 있어요. 통치자가 있기 마련이죠. 그러니까 이 노예와 종들은 무슨 일을 하냐? 바로 위에 있는 주인의 뜻과 생각을 실제로 실현하는 사람들이라는 말입니다. 예, 주인이 뜻하는 대로, 주인이 마음 가진 대로, 주인이 명하는 대로, 주인이 부탁하는 대로, 말하는 대로 그것을 그대로 실행해서 옮기는 사람들이 바로 종과 노예라는 것인데, 바로 바울과 영적인 아들 디모데도 이 그리스도의 종으로서, 노예로서 하나님의 마음과 예수 그리스도의 뜻과 구원의 역사를 실제로 실천하는 사람들이다라는 것을 인사로 나누고 있습니다. 자기를 소개를 그렇게 하는 것이죠. 하나님의 기름 부음 받은 왕으로 오신 구원자이심을 여기서 여전히 강조하고 있고, 그 구원자이신 예수 그리스도의 뜻을 따라서 실천하며 섬기는 자들로서 바울과 디모데가 이렇게 자기소개를 하고 있다는 것입니다. 자, 이 절 볼게요. 이 절 보면 은혜와 평화로 축복하는 내용이 있죠. 성부 하나님과 성자 하나님께서 은혜로 또한 평화로 어, 복주시기를 원한다. 이게 바로 여러분들 일 절과 이 절은 여러분들이 바울 서신서를 보면은 계속해서 반복돼서 보여지는 인사말입니다. 이게 단골 인사말인데 어, 여기 이것을 그냥 읽으면 아, 은혜와 평강, 우리가 그냥 쉽게 아, 은혜가 있을지어다 평강이 있을지어다 좋은 말이다. 근데 어, 이것은 그냥 단순하게 나누는 인사법이 아니에요. 이 은혜라고 하는 단어는 어, 그 당시에 헬라어권 문화에서 주로 사용하던 인사법 카이레인이라고 하는 기쁨이 있기를 바란다는 인사를 어, 이 카리스라고 하는 은혜라는 단어를 사용해서 인사말로 바꾼 것입니다. 기독교식으로 그리스도인으로서의 인사말로 바꾼 것이 바로 은혜라는 거예요. 헬라어권 인사를 은혜라는 단어로 바꾸어서 부른 것이고요. 그러니까 이 은혜는 뭐냐면 무슨 은혜인가요? 사도 바울이 무슨 은혜를 강조할까요? 예수 그리스도로 말미암는 구원의 선물. 은혜라는 단어는 선물인데 그 구원을 우리가 선물로 받았다라는 것을 강조하고 있는 것이죠. 그 은혜를 알지어다. 그 은혜를 받을지어다. 그 은혜에서 살지어다 라는 복을 빌고 있고요. 또 이 평화라는 단어 딱 들으면은 여러분들 가장 잘 사용하는 단어 뭐가 있죠? 히브리어 단어로 샬롬, 샬롬이라는 단어가 있어요. 평강, 평화. 예. 그러니까 히브리어권에서 주로 유대인들이 사용하는 인사법이 바로 샬롬이었는데 그 샬롬이 바로 여기서 평화로 기록되고 있고 그것을 인사말로 바울이 사용하고 있다는 것을 보게 돼요. 그러니까 이 샬롬이라는 것은 뭐예요? 하나님 안에서 누리는 어떤 온전함, 어떤 평강, 마음의 어떤 어떤 평온함도 있을 뿐더러 동시에 이 평화는 그래서 어떻게 옵니까? 하나님께서 보호하시고 안전하게 지켜주시기 때문에 오는 평화라는 거죠. 그래서 이 은혜와 평강은 같이 간다는 겁니다. 더 놀라운 것은 헬라어권 문화와 히브리어권 문화를 함께 묶어서 인사말로 했다라는 것은 무엇이냐면 바로 그리스도로 오신, 메시아로 오신 예수 그리스도께서 구원하신 세상을 축복하는, 예, 빌립보에서 살고 있는 모든 헬라어권 문화에 젖어 있는 또한 유대인들에게 모두에게 전하는 구원자의 인사법이 아닌가. 그렇게 은혜와 그 은혜로 누리는 평화를 빌며 축복하고 있다. 어, 그러한 인사를 우리가 볼 수 있습니다. 그래서 이 인사는요, 아무나 할 수 있는 인사가 아니죠. 예. 우리가 뭐 불교 신자나 생판 모르는 분한테 어, 우리가 마음에도 없는 은혜와 평강이 있길 바란다, 그렇게 뭐 쉽게 인사할 수 있는 그런 거 아니고, 뭐 잘 지냈어, 안녕하세요, 뭐 hello 정도로 가볍게 인사하는 그런 인사가 아니라는 말이죠. 이 안녕하세요도 제가 뭐 오래전에 알고 있었던 어, 해석인데, 옛날에 하도 그냥 그 자고 일어나면은 그 이웃들한테 그 이웃에게 뭐 뭐예요? 뭐 돌아가신 분들이 하도 많아가지고 밤새 운명을 달리하신 분들이 많아가지고 아직도 살아계시다는 인사법이었다라고 제가 들었어요. 그게 맞는지 모르겠습니다. 안녕하세요. 아직도 살아계십니까? <laughs> 반갑습니다. 뭐 그런 의미가 있다라고 하는데, 그렇게 우리가 어 일반적으로 사용할 수 있는 인사법이 아니라 정말로 은혜와 평강은 하나님께서 주시는 것이라고 하는 정말로 신령한 복을 빌어주는 엄청난 인사법이라는 것이에요. 은혜와 평화는 사람이 만들어낼 수 있는 것이 아니지 않습니까? 사람이 만들어낼 수 없는, 만들어낼 수 있는 어떤 사람 수준의 질 떨어지는 복이 아닌 거죠. 예. 어떤 은혜를 알겠습니까? 세상 사람들이 어떤 평강을 알 수 있을까요? 창조주 하나님 아버지와 하나님의 아들 예수 그리스도, 그리스도 예수만이 세상에 주실 수 있는 이 세상에 줄 수 있는 최고의 신령한 하늘의 복이 바로 은혜와 평강이라고 할 때에 이것은 굉장히 예수 그리스도께 철저히 붙잡힌 바 된 사람이 할 수 있는 축복의 인사라는 것입니다. 예수 그리스도께 붙잡혀 있는 사람, 예수 그리스도의 복음 위에 굳건하게 서 있는 사람만이 건넬 수 있는 축복이다. 그렇게 빌립보 교회를 축복하고 있고 여기에 모인 저와 여러분들에게도 똑같은 축복의 인사를, 거룩한 인사를 우리가 지금도 건네받고 있다는 것이죠. 오늘 본문 쭉 봤어요. 이 인사말로 우리에게 주시는 말씀이 어떤 말씀인지, 예수 그리스도를 그리스도로 믿는 믿음으로 더욱더 하나 되는 공동체이기를 바랍니다. 예. 예수를 믿는다고 했을 때 우리는 더러 그리스도라는 타이틀을 좀 잊기 쉬워요. 부연 설명을 해야만 해요. 그래서 그 예수는 누구인가? 왕이시고 주인이시며 메시아다라는 것을 부연 설명을 해야만 그제서야 아, 그렇지, 내가 그 예수를 믿는 것이지라고 생각을 해요. 그래서 저는 어, 이 말씀을 좀 그 공부를 하고 묵상을 하면서 우리가 좀 어, 회복되어야 될 것이 무엇인가, 그리스도라는 것에 우리가 좀 더 강조를 둬야 되지 않을까라는 생각을 해요. 예수라고 하는 그 구원자라고 하는 이름, 구원자라고 하는 의미를 가진 그 예수님의 이름도 물론 중요하지만 바울이 지금 강조하는 것처럼 그리스도 예수라는 거, 우리를 구원하신 왕이시며 주인이시고 하나님의 아들인 이 기름 부음 받은 자임을 우리가 계속해서 붙잡고 살아가는 그 믿음의 삶을 살아가는 것이 더 중요하다라는 것을 우리가 깨우치면 좋겠다라는 생각을 하는 것이죠. 자, 우리의 왕, 주인이시며 그리스도 메시아 되시는 예수께 우리가 집중을 할 때에 우리가 가장 먼저 깨닫는 것이 무엇입니까? 아, 그 예수가 나의 왕이 되시고 주인 되셔서 나를 구원하신 분이시구나. 그 은혜를 깨닫게 되는 거예요. God's grace. 내가 여전히 연약하고 죄인되고 죽어 있을 때에 나에게 구원이라는 선물, 하나님의 자녀로서 하나님의 자녀 됨을 살아갈 수 있도록 나를 구원하신 분, 그 은혜 주신 분, 그 은혜를 깨닫고 또한 그 은혜로 이 혼탁한 세상을 우리가 매일같이 살아갈 때, 그래서 그 은혜 때문에 하나님은 나를 떠나지 아니하시고 우리의 마음과 삶 속에서 평강을 주실 것이라는 믿음 또한 우리가 가지고 살아갈 수 있게 되었다. 그것을 그리스도 예수 안에서 우리가 찾아가며 그것을 누리며 살아가는, 그래서 우리가 더욱더 그 은혜와 평강 가운데 하나 되기를 힘쓰는 공동체 되었으면 좋겠다라는 생각을 나눠봅니다. 여러분들, 바울은요, 지금 누누이 말씀드리지만 그리스도와 그 그리스도 예수의 복음을 계속해서 강조하고 있어요. 그리스도 예수의 복음이 그 당시에 어떤 의미가 있었을까요, 여러분?
로마 제국이 유대 지역을 지배하고 있었죠. 팍스 로마나. 로마가 굉장한 힘을 얻고 마치 로마 황제가 신인 것처럼 신봉받는 그런 엄청난 시대에서 살고 있었을 때에 바로 이, 이 유대인들도 여호와 하나님을 믿는다고 하면서 여전히 로마 황제의 지배하에 있었고 로마 사람들의 눈치를 보면서 서로 유대인들끼리 노, 눈치를 보면서 예, 하나님을 왕이라고 떳떳하게 정말로 마음껏 부르지 못하는 그런 시대에서 살고 있었을 때 지금 바울이 예수님이 바로 왕이다, 메시아라고 고백하고 선포하는 것은 이것은 체제를 전복하는 엄청난 말이라는 겁니다. 엄청난 복음을 선포하는 거예요. 로마 제국은 물론이고 이것은 유대 지도자들의 심기를 건드리는 아주 불편한 말씀이었다라는 것입니다. 바울은 그런 복음을 전했어요. 예. 비천하게 죽으시고 그러나 삼 일 만에 부활하신 이 예수가 로마 황제도 아니고 그 어느 누구도 아닌 이 세상의 왕이심을 강조하고 그 믿음 안에서 살아갈 것을 계속해서 촉구하고 있죠. 빌립보서도 마찬가지고. 비록 비록 내가 예수 그리스도를 왕이라고 선포를 하면서 그 예수 그리스도의 가르침 따라서 내가 살아갈 때에 비록 불의가 있고 내가 손해를 보고 내가 고난을 당하고 고나, 고통을 당하고 육체적으로 정신적으로 핍박을 당할지라도 예수님을 그리스도의 왕으로 또한 주인으로 모시는 믿음이 아니고서는 우리에게는 참 기쁨이 없습니다라고 지금도 가르치고 있는 것입니다. 그것을 바울이 강조했던 거예요. 그래서 여러분들, 지금 바울이 이 빌립보 편지를, 지금 이 편지를 어디서 쓰고 있습니까? 감옥에서 쓰고 있어요. 여러분, 로마 제국의 황제, 그리고 거짓 그리스도가 아닌 그리스도 예수를 믿는 믿음 때문에 감옥에 갇혀 있다라는 설이 있습니다. 예. 그게 아니고서는 사실 바울이 감옥에 들어갈 이유가 없는 것 같아요. 예. 감옥에 있으면 여러분들 편한가요? 우리 한번 감옥에 가볼까? 노아야? 너 저기 그 뭐지? 타임아웃 하니 집에서? 노아가 뭐 잘못하거나 어?
Cozy cozy corner 가요. Cozy corner.
무슨 코너?
Calming corner.
아, calming corner. 어, 우리 집에서는 타임아웃이라고 하거든. 어, 그러면 벽 보고 서 있어야 돼. 그거 싫잖아, 그치? 노아 그거 좋아해? Calming corner 좋아해? Do you like it?
No, you don't like it, right? <laughs> 어, 목사님도 타임아웃 싫어해. 어디 가서 막 이렇게 꽁 하고 그냥 가만히 아무것도 안 하고 갇혀 있는 거 너무 싫어해. 그래서 비행기 타는 것도 싫어해, 이제는. <laughs> 어, 바울도, 바울도 그 감옥을 싫어했을 거예요. 너무나도 힘들었고 불편했고, 어, 너무나도, 너무나도 자유 없이 살아가는 것이 힘들었을 겁니다. 감옥에 있으면 편하지 않아요. 그래서 정작 은혜와 평강은 누가 필요합니까? 사실은 바울이 필요한 거예요. 갇혀있는 동안에 성도들을 볼 수 없고 복음을 널리 전할 수 없는 그런 답답함도 있었을 것입니다. 그렇지 않겠어요? 그러니까 은혜가 필요합니다. 구원하시는 은혜가 필요하고 마음의 평강이 필요했을 거예요. 내가 앞으로 어떻게 될지 모르는 그러한, 어, 불확실한 미래를 바라보면서 살아가는 그 감옥살이 중에 바울은 하나님의 은혜, 예, 주 예수 그리스도의 은혜와 평강이 필요했을 것인데, 그런데 뭐 합니까? 지금 바울이 뭐 하고 있어요? 교, 감옥 밖에 있는 교회들을 축복하고 있단 말이에요. 빌립보 성도들을 축복하고 그 교회를 위해서 주님의 평강과 은혜의 위로를 전달하고 있습니다. 이 바울은 핍박과 고난 속에서도 이미 감옥에서 그리스도, 예수, 메시아의 기쁨을 이미 누리고 있다라는 것이에요. 예, 감옥에서조차도. 그래서 이런 공식을 우리가 볼 수 있는 것 같아요. 평화는 은혜의 결과다. 평화는 우리가 가만히 막 이렇게 뭐 요가하는 것처럼 마음의 평안을 얻는 어떤 그런 명상과 수련의 그런 수준이 아니라 오직 그리스도 예수께서 주시는 은혜로 말미암아 누릴 수 있는 결과가 바로 평화라는 것을 보게 돼요. 바울의 모습을 보는 것이죠. 그리스도의 구원의 은혜는 우리에게 평화를 선사해요. 예수 없는 은혜와 평화는 없습니다. 구원하신 은혜로 주시는 평화는 문제 없는 삶이 아니에요. 아, 내가 예수님 믿고 은혜 받았고 이제 샬롬으로 우리가 산다. 아, 평안해야 되는데 여러분도 평안해요? 집에 벌집이 수십 개가 있고 어? 사이드워크에 물 터져가지고 물 들어오고 이게 평화스럽냐 말이에요. 아니, 나는 예수님 믿고 정말로 이, 어? 개척교회에서 주님께서 개척하신 교회 부르심을 받아서 이렇게 잘 섬기려고 노력도 하고 어? 그러는데 어, 열심히 일하는데 또 연구소에 또 어? 후배 직원들이 그냥, 그냥 어? 한꺼번에 막 그냥 어디 가버리고 다치고 평화롭지 못해요. 예. 예수를 믿는다는 것은 우리의 모든 삶의 문제가 해결된다는 뜻은 아닌 것 같아요. 문제는 여전히 있어요. 문제는 있지만 그 문제에 휘둘리지 않는 사람들이 바로 성도라는 것이죠. 예, 문제에 휘둘리지 않는 바울의 모습을 볼 때 참된 성도의 모습을 보지 않습니까? 예. 그 문제는 잠시 불편해요. 잠시 불편함을 느낄 수 있어요. 우리는 여전히 완성되지 않은 하나님 나라를 살아가기 때문에 우리는 불편할 수 있을지라도 그래도 우리에게는 평강을 주시는 하나님이심을 믿는 믿음이 있다라는 것입니다. 그래서 저는요, 이 평강이라고 했을 때 전혀 마음이 불편하고 평화롭지 못할지라도 주님은 나를, 우리를 선하신 최고의 길로 인도하신다라는 믿음의 상태를 평강이라고 하는 것이 아닐까라는 생각이 들어요. 바울도 불편했을 거예요. 그런데 누구에게 믿음이 있었습니까? 그리스도 예수께 믿음이 있었다라는 것이에요. 그 믿음이 있었기에 감옥 밖에 있는 빌립보 성도들에게 그리스도 예수 안에서 누리는 은혜와 평강이 있을지어다라고 인사할 수 있다라는 것입니다. 여러분들, 이 철저히 그래서 이 예수를 그리스도로 붙잡는 자가 아니라면 은혜와 평강 없고 오직 세상과 이 미국이라고 하는 이 미국에서 선포하는 그런 거짓 복음에 타협한 후에 결국에는 멸망만 있을 것이라는 것을 우리가 기억해야 될 겁니다. 권력과 손을 맞잡은 거짓 복음과 물질 만능주의를 부추기는 바알과 맘몬 신앙이 난무하는 이 시대에 그리스도께 집중하는 그런, 어, 그런 삶을 살아가시기를 바랍니다. 이것이 바로 성도의 삶입니다. 성도의 삶. 주 예수 그리스도께서 내려주시는 평, 은혜와 평강. 요한복음 십사 장 이십칠 절에 이런 말씀이 있습니다. 나는 평화를 너희에게 남겨준다. 나는 내 평화를 너희에게 준다. 내가 너희에게 주는 평화는 세상이 주는 것과 같지 않다. 너희는 마음에 근심하지 말고 두려워하지도 말아라. 우리는 마음에 근심도 있고 두려움이 있을지라도 우리에게 가장 큰 평화를 우리가 받았습니다. 그것이 무엇이냐면 바로 예수 그리스도, 그리스도 예수라는 은혜와 평화를 우리는 받았습니다. 이 예수를 그리스도로 마음으로 믿고 입으로 시인하는 일상에서 여러분들 평화를 누렸으면 좋겠어요. 비록 물이 터지고 <laughs> 벌떼, 벌떼밭이 되더라도, 비록 직장일이 고되고 여러 가지 여러 번민과 고민이 있을지라도, 그러한 감옥 속에서 감옥 같은 일상을 살아갈지라도, 비록 충분히 낙심될 만한 그런 상황에 우리가 있을지라도 내 안에 있는 예수 때문에 내가 오늘도 살아갈 수 있음을 믿음으로 고백하는 그 평화가 있기를 바랍니다. 그 주님께서 선하신 길로 인도하실 것이며 우리가 정말로 근심하지 말고 어, 두려워하지 않을 온전한 평화로 우리, 어, 우리를 인도하실 것이라는 믿음으로 건강하게 자라가는, 그리고 또한 예수의 생명력을 남들에게도 전하며 은혜와 평강을 빌어줄 수 있는 그런 건강한 공동체로 자라갈 수 있기를 간절히 축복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